라디오 상담실.
네, 안녕하세요. 라디오 상담실 최유린입니다. 우리는 흔히 역사를 현재와 과거의 끊임없는 대화라고 합니다. 역사는 그저 역사로 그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사는 오늘의 바탕이 바로 역사이기 때문인데요. 또 올바른 역사는 더 나은 미래를 만드는 힘이 돼주기도 합니다. 우리가 사는 남도 땅 곳곳에는요, 위대한 역사의 흔적들이 참 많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새해에 라디오 상담실에서는 매주 둘째 주 수요일에 과거로 떠나보는 시간 여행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지역 곳곳에 담긴 역사 얘기를 풀어주실 분은 남도 역사연구원의 노성태 원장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도 여러분의 전화 받습니다.
음,
방송 함께 하면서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꼭 방송 내용이 아니라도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순천 전화 칠백오십구 개 칠천 번, 칠백오십삼 개 구천구백십일 번, 칠백오십삼 개 구천구백이십이 번입니다. 그리고 유튜브 순천 케이비에스 라디오 채널 통해서도 보이는 라디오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댓글 달아주시면 또 상담 참여가 가능하니까요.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라디오 상담실. 어렵게만 느껴졌던 법률, 의학, 경제, 노무 등 여러 분야를 전문가가 쉽고 친절하게 상담해드립니다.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순천전화 칠오공 칠천 번, 칠오삼 구구일일, 칠오삼 구구이이 번으로 바로 전화 주십시오. 유튜브 순천 케이비에스 라디오를 통해서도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라디오 상담실은 청취자 여러분의 소중한 참여로 진행됩니다.
예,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매달 둘째 주 수요일에 전해드리는 역사 얘기입니다. 남도 역사연구원 노성태 원장님과 함께 하는데요. 원장님이 전해주시는 역사 얘기 오늘 첫 시간입니다.
음, 네네.
첫 주제로 어떤 걸 선정했을까 많이 궁금한데요. 오늘 가져오신 첫 주제는 뭘까요?
음, 음. 뭐 올해가 이천이십이 년 그 임진왜란 발발 사백삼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예. 어,
근데 임진왜란 당시에 그 왜가 남도 땅에 쌓은 성이 하나 있는데 이게 이제 유일한 건데 순천에 있는 순천 왜성인 겁니다.
순천 왜성요.
네, 그래서 왜 왜가 순천에 왜성을 쌓았는지, 그리고 왜성에서는 어떤 전투가 벌어졌는지, 그리고 어, 왜성과 관련해서 이순신 장군이 어떤 활동을 했고 어떻게 그 마지막 전투에 돌아가셨는지 이런 얘기들을 오늘 애청자 여러분하고 함께 나눠보고 싶습니다.
음. 그러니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지금 임진왜란이 천오백구십이 년이죠.
음, 구십이 년.
그럼 이천이십이 년이니까 정말 사백삼십 주년을 맞았는데 이를 맞아서 관련된 얘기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음, 음,
남도 땅 유일의 전투가 순천 왜성이었는데 순천 왜성 또 어떤 장소인지 먼저 간략하게 소개를 좀 해주시죠.
음. 어, 뭐 정유래, 정유재란 당시인 천오백구십칠 년 그 왜장 고시니, 고니시 유키나카가 일본군의 호남 공격을 위한 전진기지 겸 최후의 방어기지로 삼기 위해서 쌓은 성인데요.
음.
뭐 현재는 전라남도 기념물 제백칠십일 호로 이렇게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뭐 지금은 찾아볼 수 없지만 뭐 육지부를 파내고 바닷물을 끌어들여서 뭐 성 밖으로 둘러싼 못 해자를 만들고요. 그리고 다리를 놓아서 낮에는 다리로 사용하고 그리고 밤이 되면 다리를 올려서 뭐 조선군의 침입을 방어했었던 이런 성입니다.
음. 예.
어, 조명연합군은 이 성을 그러니까 그 다리 때문에 왜가 만든 다리 그래서 왜교라고도 불렀고, 예, 예.
다리 교자를 썼네요.
그리고 왜교성, 다리가 왜가 만든 다리가 있는 성이라고 그래서 왜교성이라고도 불렀고, 그리고 끌 애자 다리교자를 사용해서 왜교라고도 이렇게 불렀습니다.
아.
일본군은 순천의 왜성을 건립한 후에 이제 고니시 유키나카 휘하에 일만 사천여 명의 주력군을 주둔시켰던 것이죠.
그러니까 병력이 그러면 만 사천 명, 그러니까 상상이 정말 쉽게 안 될 정도로 많은 인원인데요.
네.
왜가 그렇다면 순천에 성을 쌓고 그 많은 병력을 주둔시킨 이유가 무엇일까요?
음, 음. 어, 왜 이제 왜가 그 순천 바닷가에 주둔했는지를 이해하려면 이제 정유재란을 조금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이제 명군과 왜군 사이에 그 강화조약이 이렇게 뭐 지-, 이어졌는데, 어, 강화조약이 결국은 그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무리한 요구로 결렬이 됩니다.
음.
이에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제이 차 조선 침략을 명하게 되는데, 이제 예, 이게 이제 정유재란이죠.
다시 침략을 한 거죠. 어.
어, 일본군 총대장 고바야카와 히데야키는 그 좌우 두 개의 부대, 뭐 수군 부대를 편성해서 뭐 우키타 히데이에, 좀 어렵죠? 장수 이름인데 모리 히데모토가 지휘하게 했고요.
음. 네.
우키타 히데이에의 자군은 남원을 함락시킨 뒤에 뭐 전주에 입성했고, 그리고 우군이었던 모리 히데모토도 함양의 황석산성을 함락시킨 후에 우리 고장인 수도였던 전주에 입성하게 되는 것이죠.
음. 그럼 왜가 전주에 이렇게 들어왔다면 전라도가 함락이 됐다 이런 뜻인 거죠?
음, 음. 아, 그렇습니다. 그 임진왜란 당시 지켜지던 전라도가 뭐 정유재란 당시에는 함락이 되고 마는데요.
음.
어, 전라도 수도였던 전주를 함락했던 왜군 중에 아까 우군은 충청도를, 그리고 좌군은 전라도 일대를 장악하기로 역할을 분담합니다.
네.
그런데 북상하던 우군의 그 한자로 이제 흑정 장정이라고 씁니다만은 구로다 나가마사라고 하는 분인데, 이분 휘하의 왜군이 구월 초에 충청도 직산 전투에서 명군에게 이제 대패를 하게 되죠.
그러니까 오만했던 왜군이 자존심을 크게 다쳤던 그런 사례였는데요.
음.
그렇다면은 왜가 그 충청도 방금 직산 전투 있잖아요. 여기서 다 대패를 했기 때문에 순천에 주둔을 하게 됐다. 이렇게 좀 봐야 되나요?
음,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패배한 왜군은 북상을 이제 멈추고 구월 중순 이후 전라도, 뭐 경상도 남해안 지역으로 남하해서 분산 주둔하면서 쌓았던 성이 왜성인데, 대부분은 이제 경상도 지역에 다섯 여섯 개를 축조하지만 우리 지역에는 왜성 하나가 축조된 게 이제 순천왜성 딱 하나인 것이죠.
음. 순천 왜성. 아.
어, 순천왜성의 축성은 이제 본국과 가까운 지역, 또 병참 보급선이 원활한 지역에 웅크리고 있다가 다시 이제 북상 기회를 노리기 위한 것이었는데요.
네.
어, 순천 왜성의 고니시 유키나가 휘하의 주력군을 배치했던 것은 뭐 순천 왜성이 호남 공략의 중요한 거점이었음을 확인시켜 주는 거고요.
음.
어, 말씀드렸던 것처럼 경상도 지역의 남해, 사천, 고성, 창원, 양산, 울산의 이제 왜성과 이어지는 왜군의 거점 벨트 중에 하나였던 거죠.
그러면 이 순천 왜성이 정확하게 언제 지어진 건지 확인해 볼 수가 있을까요?
뭐 정확한 축성 시기는 알 수는 없지만 그 난, 예, 예, 난중잡록 그 정유년 구월 초하루 기사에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
좀 유추해 볼 수 있는 과거 기록들? 네.
어, 고니시 유키나가가, 그러니까 한자로는 소소행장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예, 적이 고니시 유키나가, 유키나가 등 적이 구례를 거쳐 순천으로 향해서 애교에 결집하여 성을 쌓고 막사를 지었다.
음.
뭐 이런 기록이 하나 남아 있고요.
어.
십이월 초에 고니시 유키나가가 아까 자기 윗장수였던 그 우키타 히데이에 앞으로 축성 완료 편지를 보내고 있는 것을 보면 아마도 천오백구십칠 년 구월부터 십일월 사이, 그러니까 약 삼 개월에 걸쳐서 뭐 축성된 성으로 이렇게 추정이 되는 것이죠.
보냈어요? 어. 자, 그러면 삼 개월 정도 걸쳐서 축성된 성, 지금 어떤 구조로 돼 있는지 궁금한데요.
음. 어, 순천왜성은 그 핵심 지휘부가 있는 건물이 천수각입니다. 일본, 예, 천수각이라고 하는 건물인데, 이 검-, 천수각이 있는 내성하고요.
천수각? 네.
그리고 본성을 그 육지 쪽 공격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뭐 세 겹의 외성으로 이렇게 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성과 외성으로 이렇게 축성되어 있던 성이죠.
음.
어, 당시 순천 왜성의 모습은 그 나주 출신으로 정유재란 당시에 이만이라고 하는 의병부대 종사관으로 근무했던 진경문이라고 하는 분이 기록을 하나 남깁니다. 애교 진병일록이라고 하는 기록인데요.
네.
여기에 이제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고니시 유키나카가 순천부의 남쪽 애교, 애교에 퇴거했는데, 물러났는데, 고니시가 위쪽에 넓은 마당을 만들어 놓고 흙을 더해 성을 축성하여 수천의 군인을 수용하였다. 오층 망루를 지어 백토를 칠하고 기아와 벽돌을 덮었으니 그 모양이 마치 나는 새 같다.
나는 새요, 새?
예, 예, 나는 새 같은 모습으로 축성을 보고 있고요.
어.
동서쪽의 바다와 접하게 하여 선박을 끌어 출입하였다. 그 바깥에 또 한 줄기 왜성을 쌓아서 동서로 바다에 맞닿았고 그 가운데 문루를, 문루 입구 문을 세우고 흙을 덮었는데 사면을 거기서 살펴보았다. 성 밖은 목책을 두 겹으로 둘러 설치하고 그 북쪽 한 면에 한 겹의 목책을 더 세웠다.
어.
그러니까 그 나주 분이었던 한국인의 눈에도 뭐 순천의 성은 이중 삼중의 철옹성으로 보였던 것 같습니다.
겹겹이 좀 그 막기 위해서 튼튼하게 좀 쌓은 것으로 보이는데요.
음. 음.
이 순천 왜성에서도 지금 전투가 벌어졌었다고 하는데 맞나요?
음. 그렇습니다. 천오백구십팔 년 구월 뭐 도원수 권율, 그러니까 조선군 총사령관 권율하고 명나라 제독 유정이 지휘하는 삼만 육천 조명연합군하고 또 이순신과 진린의 조명연합 수군 사백여 척이 뭐 순천 왜성을 둘러싸게 됩니다.
네. 음.
그 마지막 전투 노량 전투가 있기 바로 직전이죠. 육지와 바다에서 함께 공격했던 합동작전이었는데 순천 왜성에는 당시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니시 유키나가 휘하의 일본군 만 사천 명이 이에 맞서서 방어태세를 갖추고 있었지만 뭐, 뭐 조명연합군의 육군과 수군이 육로와 수로를 쌓았으니 뭐 고립무원이었던 것이죠.
네. 음. 그렇죠. 근데 순천 왜성에서도 전투가 일어난 게 맞는데 그렇다면은 전투 결과는 어떻게 됐나요?
음. 어, 천오백구십팔 년 이제 구월 이십일 전투가 시작이 됩니다. 육지에서 조명연합군이 그리고 바다에서 조명수군이 동시에 왜성을 공격을 하게 됩니다.
예.
어, 시월 이일 전투에서 명군은 무려 팔백 명이 전사하면서 그래서, 어, 왜성 공략이 이제 실패로 끝나고 맙니다.
음.
어, 육지에서는 실패했지만 삼도수군 통제사 이순신, 명나라 수군 제독, 어, 진린이 지휘했던 조명연합수군은 어, 전투 개시 첫날 그 왜군의 군량미 창고가 있었던 장도를 장악했을 뿐 아니라 시월 삼일에는 왜선 삼십 척을 격침시키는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그러니까 수군은 승리했지만 육군은 패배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순신 장군이 이끄는 수군은 승리를 했는데 지금 보니까 육군의 연합부대는 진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연합군 분대, 부대가 이제 전투에서 진 이유는 어디서 좀 찾아볼 수가 있을까요?
어, 애군보다도 연합, 그러니까 조명 연합군이 세 배 정도의 더 많은 군사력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실패로 끝났던 것은 그 전략 부재도 있었고요.
음. 여기 있었잖아요.
그리고 성을 공격하는 싸움이 공성전인데 그 공성전에 적합한 장비도 없었던 것이 문제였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더 큰 문제예요. 지금 말씀에, 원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거는 군사력이 많았다.
음. 예. 세 배나 많았다. 예.
그런데도 졌고, 그리고 전략과 장비가 좀 부족했다.
음.
여기서도 실패의 원인을 찾을 수가 있을 텐데 이거보다 더 큰 문제라고 하면 뭐가 있었을까요?
음. 어, 명나라 제독 유정의 미온적인 태도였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 아,
그러니까 싸울 의지가 없었던 겁니다. 유정은 전투 자체를 부담스러워했고 또 도원수 권율이 병참 역할을 맡은 조선군이 전투에 참여했다고 해도 시큰둥하게 반대했던 이런 분인데요.
좀, 아, 반응이 좀.
뿐만 아니라 명군 상호 간에도 불화가 컸던 것 같습니다. 아까 그 수군의 그 제독이 진린인데 이분은 중국 절강성 출신이었던 데 비해서 뭐 육군 총사령관이었던 유정은 사천정 출, 사천성 출신이었거든요. 그래서 두 지역의 지역 감정으로 인한 반목과 질시, 뭐 이것 때문에 제대로 된 연합작전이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매달 둘째 주 수요일에 전해드리는 역사 얘기입니다. 남도 역사연구원 노성태 원장님과 함께 임진왜란 당시에 왜가 남도 땅에 쌓은 유일한 성이죠. 순천 왜성에 깃든 역사 얘기 함께하고 있습니다. 꼭 관련 내용 아니어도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방송 중에 언제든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상담은 필요한데 법원이나 병원은 멀게 느껴지고 전문가들 만나기는 어려우셨나요? 라디오 상담실은 법률부터 의학, 경제, 노무 등 각 분야의 전문가와 함께 쉽고 친절한 상담을 진행합니다. 상담 방법이요? 전화 한 통이면 가능합니다. 지금 방송에 나가고 있는 주제에 대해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순천전화 칠오공 칠천 번, 칠오삼 구구일일, 칠오삼 구구이이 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직접 참여가 가능한 청취자와 가까운 방송. 여기는 케이비에스 순천방송국 라디오 상담실입니다.
오늘은 남도 역사연구원 노성태 원장님 모시고 순천 왜성에 깃든 역사 얘기를 함께 들어보고 있습니다. 아, 원장님 지금 이길 수 있었던 전투였는데 명나라 때문에 졌다라고 할 수가 있잖아요.
음. 네. 음.
근데 이게 성을 함락시키지 못한 이유가 조선왕조실록인 선조실록에도 나온다고 하네요. 어떻게 좀 기록이 돼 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그 시월 이일 전투가 이제 패배했잖아요.
예.
그 우의정이었던 이덕형이 선조에게 올린 장계가 그 선조실록에 지금 실려 있는데요. 장계 내용은 이런 겁니다. 유정제독이 이일, 이일 외적의 성을 공격할 때 모든 군사가 성 아래로 육십 보쯤 전진했는데 외적의 총탄이 비오듯 하자 제독은 끝내 깃발을 내려놓고 전쟁을 독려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기사가 있고요. 어, 뭐 바닷물이 빠지고 수군이 물러갔는데 왜노들은 육군이 일제히 진격하지 않은 것을 보고 밧줄을 타고 성을 내려와 오광의 군대를 공격해서 이십여 명을 죽이자 오광의 군대는 놀라서 백 보쯤 후퇴하고 전쟁을 독려하지도 않고 또 철수하지도 않아 각 군으로 하여금 반나자를 서서 보내게 하고 다만 외적의 탄압만 박해했으니 제독이 한 짓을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의지가 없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명분이 문제였네요. 전투 의지가 여기 그 조선왕조실록에 실린 것만 봐도 의지가 정말 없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음. 음.
그러면 그 다음은 어떻게 됐을까요? 지금 순천 왜성에 갇힌 왜군들이 뭘 했는지 좀 궁금한데요.
어, 뭐 왜군은 여전히 뭐 전쟁은 뭐 연합군이 졌지만 그 순천 왜성에 갇힌 쥐신세였던 거죠. 뭐 육지, 육지 쪽도 바다 쪽도 출구가 막혔으니까.
음. 네.
그래서 이제 쓴 간책이, 간사한 계책이 뇌물이었습니다. 아, 고니시 유키나카는 명나라 아까 육군 제독 유정, 수군 제독 진린에게 뇌물을 바치고 뭐 퇴로를 열어줄 것을 간청을 하게 됩니다.
어.
진린은 외통신석, 통신선 한 척이 빠져나가는 것을 묵인하게 되죠. 그래서 십일월 중순 그 경상도 땅의 사천, 고성, 남해 일대의 왜군은 이게 철병을 결정하고 순천 왜성의 고니시 유키나카 군대를 기다리는 중이었는데 뭐 막혔으니까 못 오잖아요. 근데 통신선이 도착하자 남해 고성에 주둔 중인 왜장들은 고니시 부대를 구출하기 위해서 오백여 척의 전선을 순천 왜성으로 보내게 됩니다.
그러니까 경상도 남해 고성에 주둔하던 왜선 오백 척이 지금 순천 왜성으로 진격해 온다. 이걸 지금 막아냈던 전투가 이순신의 노량해전, 노량전투 이거 맞죠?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마지막 전투였잖아요.
어. 그렇죠.
어, 조명연합수군은 엄청난 규모의 적들이 진격해온다는 보고를 받고 사백칠십여 척의 전선을 이끌고 노량 앞바다로 향하게 됩니다.
아.
뭐 천오백구십팔 년 십일월 십구일 뭐 시작된 노량해전은 조명연합군의 대승으로 끝이 나지만 우리가 아는 송홍 이순신 장군이 이 전투에서 예, 전사하게 되는 것이죠.
목숨을. 아, 근데 순천 왜성에 주둔하던 왜군들이 근데 그 노량전투, 노량해전 당시에 철수를 했나요?
음. 그렇, 그렇죠. 그러니까 십일월 이십일, 십구일 이제 노량해전이 있었고 이십일 왜성에 갇힌 고니시 유키나카는 이제 뭐 노량 쪽으로 전부 수군이 물러갔으니까 광양 앞바다에는 여-, 연합, 조명연합 수군이 없잖아요.
음. 네.
이걸 확인하고 이제 철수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칠 년간의 임진왜란이 끝나게 되는 거죠.
그 임진왜란이 아.
그러니까 시월 이일 날 왜성전투, 순천 왜성전투, 십일월 십구일 날 노량해전, 이건 임진왜란 최후의 육군, 해군 뭐 전투였던 셈이죠.
음. 알겠습니다. 왜군이 주둔했던 순천 왜성, 또 조명연합군이 주둔했던 검단산성.
음.
어디에 있는지 좀 궁금한데요. 먼저 검단산성부터 알려주실까요?
음. 뭐 순천 왜성의 고니시 유키나카군을 공격하기 위해서 아까 뭐 유정과 권율이 이끈 조명연합군이 진을 쳤던 곳이 이제 검단산성입니다. 지금 위치는 순천시 해룡면 성산리 산 팔십사 번지 일대인데요. 어, 검단산성은 여수반도 순천 지역을 연결하는 길목의 검단산 정상에 위치하고 있는데, 어, 검단산은 백삼십팔 미터 정도니까 그리 높은 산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러면 원장님, 검단산성이 순천 왜성에 맞서서 축성된 성인가요?
예.
좀 아니에요?
그거는 아닙니다. 검단산성은 많은 사람들이 이제 정유재란 당시에 아까 말씀드린 왜가 순천왜성에 주둔하니까 이에 맞서기 위해서 축성한 것으로 지금까지 알려져 왔었는데, 예, 천구백구십육 년에 정밀 지표조사에 이어서 두 번, 두 번이나 이제 발굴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네, 그렇게 생각이 됐는데.
그러니까 발굴 결과를 보니까 육 세기 말에서 칠 세기 전반에 축성된 이 시기가 이제 백제 시대잖아요.
어.
그래서 백제 시대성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정상으로 오르다 보면은 성벽, 성문, 우물터의 흔적이 남아있고 여기저기 이제 기와장을 모은 무더기도 지금 남아 있습니다.
네. 어.
천오백 년 전의 역사를 품고 있는 성이었던 셈이죠.
그런 거네요. 검단산성이 지금 순천시 해룡면 이쪽에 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음. 음.
이 여기서 순천 왜성까지는 얼마나 좀 떨어져 있나요?
어, 순천 왜성까지는 지척의 거리인 것 같습니다.
아주 가까워요.
저도 예, 올라가 봤는데 예, 검단산성 정상에서 순천 왜성까지는 일 점 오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거든요. 그런데 검단산성 산자락에서 끄트머리에서 왜성의 가장 바깥 가장자리까지는 오백 미터에 불과합니다.
그럼 거의 좀 근, 맞물려 있다라고 해야 되나요?
오백 미터면 눈으로 금방 보이고 크게 외치면은 들릴 수도 있는 거리인데, 아무튼 오백 미터 거리를 사이에 두고 조명연합군 애군이 마지막 그 육전을 벌였던 것이죠.
그러니까요. 음. 음. 사실 부끄러운데 제가 순천 왜성하고 검단산성 아직까지 방문은 해보지 못했는데요.
음.
순천 왜성 지금 모습이 좀 궁금해요.
어, 순천왜성의 당시 모습은 명나라 종분화가가 그 일본 정보를 전투를 기념하기 위해서 그린 그림이 남아 있습니다. 정의 기공도곤이라고 하는 곳인데, 여기에 보면은 당시의 모습이 잘 나타나 있는데 오늘날에는 뭐 거의 허물어져서 흔적과 축성 정도만 남아 있습니다.
그림이.
아, 정의 기공도곤이라고 하는 그 당시의 그림이 순천왜성 입구 표지석에 뭐 현재 그려져서 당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오늘 순천왜성은 성곽 등 일부 흔적만이 남아 있습니다.
네.
성 밖으로 둘러싸 판 못을 아까 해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해자를 따라서 산책로가 조성된 길을 따라가면 제일 먼저 문지라고 하는 그 출입문 터가 나오는데, 어, 어느 정도 이제 뭐 복원은 되어 있습니다만 여기에 계속 말씀을 드렸던 다리가 설치되어 있었는데, 애교, 예교라고 부르는, 네, 밤에는 얼렸던, 예, 뭐 그 다리는 지금 흔적 없이 사라져 버려, 버려, 버렸죠.
아, 그 다리. 그 낮에는 그냥 다리 통행하고. 그렇죠. 음. 그러면 이렇게 살펴보고 정상으로 올라가면은 정상의 모습은 좀 어떻게 남아 있을까요?
음. 어, 정상에 오르면 왜 일, 일본이 왜가 이곳에 성을 쌓고 주둔했는지를 금방 알 것 같습니다.
어.
육지만이 아닌 바닷길과 연결된 천혜의 요새지이기 때문이죠.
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상에는 지부 건물 천수각이 있었는데 뭐 지금은 터만 남아 있죠. 뭐 천수각은 성을 대표하는 권위와 상징의 건물인데, 그 정의 기공도고 도곤이라고 하는 그 그림에는 뭐 삼 층 팔짝 지붕으로 천수대가 그려져 있는데, 앞서 언급했던 나주 출신 진경문의 예교 진병일록에는 오 층으로 그려져 있어서 뭐 삼 층이 맞는지 오 층이 <laughs> 맞는지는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음. 오 층으로. 오 층은 모르겠네요. 어. 그러면 장, 정상에서 올라서 보면 이순신 장군이 수군들과 전투했던 그 장도, 이 장도의 모습도 보이나요?
음. 아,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 천오백구십팔 년도, 그러니까 사백삼십 년 전의 풍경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 되어 있습니다.
아.
뭐 아시는 것처럼 순천 왜성 동쪽으로 맞닿아 있던 바다가 없어져 버리잖아요. 지금 매립돼 가지고 율촌 지방 산업단지로 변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뭐 바다는 물론이고 바다 쪽에 구축됐던 선착장 방어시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었던 뭐 그 장도, 그 왜성의 식량을 보관했던 이순신 장군이 공격해서 탈취했던 장도마저도 어, 지금 없어져 버려서 흔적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음.
그러니까 장도도 매립되어서 율촌산단 맨 오른쪽 끝자락 높이 솟아오른 둔덕으로 이렇게 남아 있는 것입니다.
음. 장도를 그래도 못 보게 된 게 좀 아쉽긴 한데 사실
장도의 흔적은 남아 있는데 이게 섬이다라는 생각이 전혀 들지 않는 둔덕처럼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안 들죠. 아. 사실 근데 사백 년이 훨씬 지났으니까 오히려 안 변한 게 이상하다 싶긴 한데요.
음. 네.
오늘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순천 왜성 얘기를 좀 해주셨는데 청취자분들께 좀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을 것 같거든요.
어, 남도 땅에 유일하게 축성된 왜성인데 흔적이 비교적 잘 보존된 성 중 하나입니다. 뭐 오백 년 전 이 땅이 겪어야 했던 아픔 그리고 치욕의 흔적이지만 이것도 우리의 역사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기리고 기억하는 것은 되풀이하지 않겠다는 다짐이잖아요. 그래서 잘 보존이 되어서 뭐 학생들, 일반인들 역사 체험 장소, 교육 장소로 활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예, 지금까지 남도역사연구원 노성태 원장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라디오 상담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은 매달 둘째 주 목요일에 오시는 지리산 쌍계한의원 박규리 원장과 함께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